휴림로봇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오늘 금요일 장세에서 정말 미친 듯한 매도세가 갑작스럽게 나왔어요. 그쵸? 우리 오늘 장 시작부터 여러분들 고점 대비 23% 터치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좋은 랠리 이어가다가 갑작스럽게 여러분들 이렇게 미친 듯한 급락세가 벌어졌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 고점 근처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요, 진짜 여러분들 계좌 거덜나실 수가 있어요. 정말로 중요한 내용들 내포를 해놨으니까, 확실하게 준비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뭐 지금까지 차트가 이렇게 올라왔던 거, 이거 지금 분석하는 거 의미 있나요? 의미 없어요. 왜 그래요? 세력들이 던졌잖아요. 지금 물량들을 던졌다고. 얘네가 여기에서 물량들 던졌다고요. 자, 그러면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게 있겠죠. 세력들의 매수 평단가가 얼마인지 보셔야 됩니다. 얘네가 어디 어디 진입한 줄 아세요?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들 물량들 많이 모아놨거든요. 자, 얘들 대충 매수 평단가 보시면요, 약 6,000원 선 라인대 여러분들 형성되었습니다. 오늘 고점, 금요일 고점 26,600원이었거든요. 자, 6,000원 400% 넘는 수익 있죠. 세력들 지금은 여러분들 지금 물량 던져서 400% 수익 실현하고 여러분들 월요일장 시작할 때 또 던질 가능성 있어요. 아시겠죠? 이미 개미들 공포 느꼈거든요. 패닉 왔거든요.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을 사고 싶을 땐 보통 잘 사죠. 우리가 팔고 싶을 때 보통 잘 팔잖아요. 그죠? 자, 근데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한번 던지잖아요. 그럼요, 한가에 매도 물량이 막 100만 주씩 찍힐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대비하셔야 돼요. 우리 휴림로봇 지금 당장 호가창 놓고 같이 한번 좀 보셨을 때 너무나 다행히도 하한가로 마무리되진 않았거든요. 자, 근데 만약에 하한가로 마무리가 됐잖아요. 하한가가 15,050원인데 정말 아찔했습니다. 이쪽까지 만약에 도달했으면 여기에 막 100만 주씩 걸릴 가능성이 있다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물량을 팔고 싶어도 사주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안 팔려요. 그러면 다음날 또 점화 맞을 가능성이 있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빨리 발빠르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동안 무조건 이 대응 전략 잘 세워두셔야 돼요. 어차피 핫다 매물 노리고 들어오는 매수세는 어느 구간대건 일단은 들어올 거거든요. 자, 요거 우리 잘 이용하셔야 됩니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덜컥 손절 안 되시죠? 지금 아마 못 하시죠? 손 떨리실 거예요. 왜냐면 고점 대비했을 때 지금 여러분들 금요일 캔들 보세요. 고점 23% 상승 나왔는데 종가가 29% 밀렸습니다. 그러면 이 갭 차이가 52%예요. 자, 1,000만 원 고점에 물리신 분들 지금 원금이 480밖에 안 된다고요. 520 벌써 날아갔다고요. 근데 1억 원 넣었어봐요. 5,200만 원 날라간 거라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걱정되셔가지고 아무것도 손에 잘 안 잡히시고 입맛도 없으실 건데, 자, 지금이라도 이성의 끈 놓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주말 동안 꼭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해 두세요. 제가 우리 휴림로봇 어제 영상 통해서 뭐라 그랬어요? 제가 어제 현대무벡스에서도 뭐라 그랬냐면 폭탄 매도 무조건 조심하라고. 자, 현대무벡스하고 휴림로봇 있죠, 여러분들. 얘들 거래 정지됐던 종목이죠. 자, 오늘 똑같은 차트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죠. 얘도 놓고 보시면 그나마 우리 휴림보단 살짝 양반입니다. 얘는 8.7%에서 27.6% 마무리됐어요. 35% 밀렸는데 이것도 큰일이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어제 현대무벡스 영상 그리고 어제 여러분들 휴림로봇 팔 때 못 팔면 싹 다 물린다고 153분밖에 확인 못 하셨어요. 내일 정지 풀렸을 때 패닉 물량 조심하시라고 분명하게 언급드렸잖아요. 자, 괜찮습니다. 지금이라도 저를 발견하신 분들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다른 거 다 집어넣으시고 화면 상단 나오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8236-8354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우리 휴림로봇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지금 바로 보내놓으세요. 제가 그러면 뭘 도와드릴 거냐면 우리 휴림로봇 제가 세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를 세워놨거든요. 영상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괜히 또 수급 잘못 꼬이면요, 우리가 나올 수 있는데도 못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세 가지 정도 시나리오를 제가 세워놨어요. 이대로 여러분들 주말 동안 토요일, 일요일 동안 여러분들 무조건 숙지 잘 해두시고 월요일장 그때 우리 승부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딴 거 필요 없어요. 지금 당장 문자 메시지창 키신 다음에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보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쨌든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 휴림로봇 재료 아직 살아있죠. 모멘텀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휴림로봇 차트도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릴 건데 매매일지 차트를 보여드릴 거거든요. 제가 어디에서 샀는지 그리고 저는 오늘 딱 팔고 나왔습니다. 오늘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타점들 언제 나갔냐면 요때 나갔어요. 요때. 여기 지지받았죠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쌍바닥 확인됐잖아요. 그래서 말아 올렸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다시 한번 바닥 구간 확인하고 갔는데 여기 꺾였죠. 여기 쌍바닥 라인 여기 깨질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문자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무너졌죠. 자, 이렇듯이 단기간에 많이 오른 종목은요, 실시간 대응이 무조건 중요합니다. 자, 미리미리 빠르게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고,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우리 휴림로봇 제가 어디서 샀는지 매매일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재료 확실한지 모멘텀 확실한지 이런 종목들 앞으로 주가 차트가 어떻게 되는지 요것도 간단하게 같이 한번 좀 보고 오신 다음에 우리 휴림로봇 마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요 일반적인 차트가 아니라 제가 실제로 종목들 매매했던 이 흔적이 남는 매매일지 차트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계양전기라는 종목이고요. 얘 같은 경우 여러분들 상한가 두 번 말아 올림에 따라서 우리한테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우리 어디에서 진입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아래꼬리 잘 잡고 진입해가지고 요만큼 수익 보고 잘 빠져나왔죠. 마찬가지로 다음은 여러분들 우리기술이란 차트입니다. 보셨을 때 너무 과거에 매매 진행했던 건 그렇게 큰 의미가 없겠고, 자, 최근 들어서 엄청난 수급을 지금 현재 받아주고 있어요. 그죠? 우리 어디서 잡았어요? 바닥 구간 아니지만 박스권 돌파 나올 때 여러분들 여기에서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종목은 우진이죠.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원전 관련된 테마에 엮여있는 종목이었는데 얘는 조금 여러분들 재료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하고는 차트가 조금은 다를 수가 있어요. 자, 너무 과거 차트 요렇게 매매 진행했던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다 스킵하시고 최근에 여러분들 어디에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았나 이거를 주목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 가장 핫한 종목 중 하나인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도 과거 차트에 매매했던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최근에 어디에서 진입했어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 잘 잡고 진입하자마자 엄청난 대폭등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요. 자, 그 다음 종목 마찬가지로 같은 로봇 테마 안에 있는 종목인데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 25년 한 해 동안 가장 높은 상승을 기록했던 그런 종목이니만큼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좀 사고 싶어 했었던 그런 종목인데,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과거에 매매를 진행했던 건 큰 의미는 없습니다. 가장 최근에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을 잡고 잘 진입을 맞춰놨다라는 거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제가 자랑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타점들 공유를 어느 자리에서 드리는지를 잘 보셔라 라는 거예요. 자, 다음 보실 종목은요, SPG라는 종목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로봇 감속기 관련된 테마의 엮임에 따라서 엄청나게 좋은 모멘텀 나왔죠. 자, 너무 과거 차트 이런 구간대는 필요 없고요. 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주가가 올라가는지 여기를 주목해서 보셔라는 거죠. 최근에 이쪽 타점 눌림목 구간 잘 잡고 다시 한번 진입을 맞춰놨고요. 같은 위치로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의 차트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구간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최근에 여기서 한번 수익 실현하고 나서 눌림목 구간 잘 잡고 진입 맞춰놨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기본적인 추세가 상승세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런 구간대에서 우리가 진입을 하시는 거고요. 이런 구간대에선 일단은 팔고 한 템포 눌러놓자 라는 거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약속드렸던 포인트가 뭐였죠, 여러분들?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힘이 나는 댓글까지 달아주신 우리 감사한 구독자님들한테는요, 제가 치사하게 저 혼자만 종목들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같이 성장하자. 자, 그래서 제가 종목들 매매하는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게요 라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타점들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실제로 종목들 매매를 뭐 해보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단순히 투자 참고용으로만 받아보셔도 상관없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결국에 영상만 보실 것이 아니라 실전 매매에 적용을 해보셔야만 실력적인 향상이 있는 거예요.
따라서 제가 이렇게 종목들 매매할 때마다 여러분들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휴림로봇 단순히 지금 당장 우리가 차트를 뜯어서 분석한다라고 봤을 때 큰 의미 자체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차트는 지금 당장 의미가 없다고요. 자, 그러면 누가 많이 팔고 나가는지 수급을 먼저 보셔야겠죠. 자, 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놓고 보시면 외국인들이 자, 지난번 거래일과 연속적으로 지금 현재 3거래일 연속 동안 지금 현재 물량들 정리하고 있거든요. 얘네가 일단은 휴림로봇의 지금까지 가격을 들어주었던 근본적인 주체였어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주가가 상승 나왔을 때 어김없이 외국인들이 들어왔었거든요. 자, 근데 16,000원 구간대 이때는 개미들의 광기를 붙으니까 어떻습니까? 얘네 매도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제가 요거를 어제 영상 통해서도 경고의 말씀을 드렸었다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그리고 지난 거래일 연기금에서 휴림로봇 정리하고 있습니다. 요거 수급적인 동향이 좋지 못하다는 방증이에요. 여러분들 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요, 여러분들께서는 좀 이성적인 생각에 끈을 놓지 않기 위해서 무조건 대응 전략 받아보셔야 되거든요. 제가 영상 통해서 전달을 못 드린다는 점 죄송합니다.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수급이 꼬이면요, 우리가 탈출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 그 기회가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하다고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말고도요, 지금 난리가 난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요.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만 챙겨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바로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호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 주말 동안 남겨놓으시고요. 자, 계좌가 손실이 커서 너무 상심하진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휴림뿐만 아니라 휴림뭐 플러스 구독이라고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한텐 제가 시장 주도 종목들 매매 진행할 때마다 우리 여러분들한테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둘 다 필요하신 분들은 휴림에다가 구독 이렇게 붙여서 잘만 보내주시고요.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 행동으로 옮기셔야 됩니다. 우리 시간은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해가지고 이제 3일밖에 안 남았어요. 자, 토요일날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틀 남았고요. 일요일날 보시는 분들은 하루밖에 안 남으셨겠죠. 월요일 장 시작부터 바로 여러분들 우리 대응책 들어가야 되니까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 미리미리 여러분들 휴림이라고 적으셔서 남겨두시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떻게 넣어드리는지 간혹 가다가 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 제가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핸드폰으로 일일이 한 분 한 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 좀 내려보시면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셔도 나오고 있는 공식적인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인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발신번호 제 번호인 거 확인이 되시죠? 8236-8354번 맞고요. 제가 종목군 매매 진행할 때 혹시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어떤 종목이 됐든 간에 매수 타점이면 매수 타점, 매도면 매도 이런 것들 있죠. 제가 문자를 만들어 놓은 것들 폼을 그대로 입혀서 화면 오른쪽 보시면 지금 현재 구독자님들 3851분께서 받아보고 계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일괄적으로 문자 발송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추가를 맞춰놓고 나서 한꺼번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가 26년도 들어오면서 가장 많은 수익을 봤었던 종목이죠. 바로 계양전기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25년도 12월 22일 8시 55분에 보내드렸네요. 장시작 5분 전에 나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3851분한테 모두 다 발송을 도움드렸고요. 자, 제가 드렸었던 매수가 3,100원 드렸습니다. 손절가 2,950원 나갔었고요. 자, 요게 여러분들 보시면, 자, 우리 계양전기 차트로 넘어서 같이 한번 보셨을 때 12월 22일이 언제였느냐, 바로 여러분들 이때였습니다. 그 전에 상한가 같고요. 또 상한가 연달아서 두 번이나 상한가 말아 올렸었는데 요날만큼 여러분들 살짝 풀렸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몇 시에 드렸어요? 8시 55분에 3,100원을 걸어드렸었는데 보시면 시가가 3,270원 출발했고요. 저가 기준 3,000원까지 살짝 뺐다가 말아 올렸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의 차트 흐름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정말로 고공행진을 했었고, 우리가 어디에서 팔았냐? 여기에서 팔지 않고요. 여기에서 팔았습니다. 자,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어요? 세력들의 목표선이죠, 여러분들. 보라 색깔 라인대 넘어갔는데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다음날 전고점 라인대 돌파가 나올 수도 있었기 때문에 바로 매도를 하고 빠져나오는 것보다 다음날 지켜봤죠. 근데 여러분들 윗꼬리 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전날보다 힘이 좀 딸리는 모습을 보고 나서 정리를 하고 빠져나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타점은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필요한 종목들 여러분들 이런 것들 있죠. 이거는 유튜브 영상 보신다고 잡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근데 뭐 비단 우리 계양전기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렇습니다. 실시간 대응을 누가 누가 발빠르게 하느냐가 관건이다 보니까 저도 한번 받고 싶어요. 희망하신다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아직까지 못 누르셨으면 지금 타이밍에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